네, 반갑습니다. 이번 영상은 팬오션입니다. 지금 팬오션은 최근에 박스권을 잘 유지를 시킨 뒤 공매도가 최근 많았던, 비중이 많았던 구간대를 잘 돌파를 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들, 그리고 투신과 사모펀드 전부 다 좋게 잡혀 이제 상승을 이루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번 주에 좋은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면은 오늘 포지션이 정말 좋게 마감을 했던 것 같아요. 지금 보면 볼린저 밴드를 이제 지지를 잘 해주면서 아무래도 도지형이라는 것은 제 영상을 좀 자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도지형은 다음날 주가 방향성을 당장으로서 어디로 향할지 보여주는 그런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 200이다 보니까 돌파하는 시점에서 방해되는 물량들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공매도라는 것이 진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당일 정말 이슈가 되는 기사가 하나 나와주던가 아니면은 BDI 지수가 오늘도 사상 최고치를 조금 돌파하면서 나스닥 증시에서도 이제 해운업 관련해서 좋은 상승들을 보여줘야지만 팬오션이 내일 아침에 좋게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. 일단 기준점을 두자면은 오늘 당연히 종가 기준도 좋은 가격대가 돼야 되겠지만 내일 시초가는 8,200원대부터 조금 잘 매수세가 바로바로 붙어줘야지만 당일 한 이때 돌파를 못했던 수급을 신고가로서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당일 코스피 종목들은 대부분 우량주 종목들은 당일 7%, 10%가 좀 많은 강한 파동이라고 조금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. 이때의 수급들 다 물량을 잡고 상승을 시킨다면 충분히 내일도 20% 정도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조정 구간에서 외국인이 잠깐 매도를 하였지만 이 매도를 물량을 또는 이 최근에 연이어서 정말 더 좋은 수급이 들어와 줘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정말 한 500만 주 정도 들어온다면 좋은 파동 무조건 예상을 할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이 종목을 지금부터 조금 잡아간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기준점을 둔다면 7,880원 정도만 이탈이 없으면 계단식으로 조금 잘 상승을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. 만약에 내일 당장 수급이 아침부터 들어오지 않는다면 당연히 눌림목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장 참여자들이 많이 없을 겁니다. 그렇게 된다면 당연히 5일선까지 다시 수렴을 하면서 밑에서 조금 박스권을 유지할 수밖에 없는 네, 수요일 시장 이 예상이 되고요. 내일 만약에 수요일장에 눌림이 발생한다면 분명히 목요일장부터 다시 한번 고개를 들어주면서 새로운 시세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패턴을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항상 주식시장은 이제 매매 방법들이 동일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그 순간에서의 자기가 평단가를 어떻게 잘 유지를 하느냐에 따라 네, 많이 수익을 낼 수가 있고, 또는 안 좋은 상황들을 이제 예상을 또 한다면 고점에서 매수했을 경우 네, 손절을 늦게 한다면 결국 손실폭이 크잖아요. 그럴 경우에는 위에서 매수했을 때는 비중이 많다면 조금씩 줄여나가면서 다시 한번 밑에서 올 때 차근히 사자, 이런 생각으로 느긋하게 매매를 한다면 좋은 종목들은 충분하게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이 팬오션이라는 종목을 이번 연도 사상 최고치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면 최대한 눌림목에서 네, 잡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그 눌림목은 잡아가는 게 정말 어렵겠지만 간단하게 생각하자면 코스피와 코스닥이 조금 시장 자체가 전체적으로 눌림을 줬을 때 네, 그럴 때 잡아가는 것이 눌림목 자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지금 현재 BDI 지수는 일단 체크해보자면 이때 팬오션이 그때 고점을 돌파했을 때 시점이 이때입니다. 근데 지금 사상 최고치를 계속해서 돌파를 해주고 있잖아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팬오션도 앞으로 더 높은 시세를 예상할 수 있다. 네, 9,000원대까지 10,000원대까지 차근하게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내일도 집중을 해보셔도 될 것 같고, 앞으로 관심 있는 분들도 네, 관심 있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지속적으로 남겨보면서 네, 같이 함께 좋은 투자를 이뤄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